로마서 7장 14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 팔렸도다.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행하면 내가 이로써 율법이 선한 것을 시인하노니
이제는 그것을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선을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을 것이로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아멘.
아멘. 지킬 박사와 하이드라는 책이 있습니다. 영화에서는 헐크로 등장합니다. 그 녹색 괴물이요. 요즘에는 그 여자 헐크도 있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그 헐크가 좋은 역할로 나옵니다. 그래서 악당을 물리치는 역할로 나오는데 이 책의 원작은 그런 내용은 아닙니다. 주인공은 존경받는 의사였습니다. 그러다가 어떤 특별한 약을 발명하게 되는데 이 약을 먹으면 낮에는 그냥 사람으로 살아가지만 밤에는 힘이 센 사람, 괴물로 변신을 하는. 근데 그 안에 있던 그 죄성, 그 악함이 드러나는 삶으로 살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낮에는 존경받는 의사, 그러니까 지킬 박사로 살다가 밤이 되면 하이드라는 악한 인격으로 변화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두 인격으로 밤과 낮을 막 오가면서 낮에는 약간 이렇게 억눌린 삶을 살고 밤에는 거리낄 것 없는 막 그런 삶을 살면서 스릴을 느낍니다. 근데 결국 하이드의 모습으로 밤에 사람을 죽여요.
그제서야 자신이 악에 지배당했음을 깨닫고 다시 이제 사람의 모습, 낮의 모습으로 돌아가려고 하지만 이제 몸이 변화하지를 않는 거죠. 그래서 결국 뜻을 이루지 못하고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이 소설의 내용이에요. 그리고 또 한 사람 파스칼은 팡세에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인간은 천사도 아니고 짐승도 아니다. 그러나 불행한 것은 인간이 천사처럼 살고 있다고 생각하면서도 실제로는 짐승처럼 살아가고 있다는 점이다. 이 말은 우리에게 내적 갈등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사람들 앞에서 선하게 살고자 하지만 정작 그렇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마음으로는 거룩하게 살고 싶지만 실제로는 죄를 즐거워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법을 따르고 싶어도 실제 삶은 죄의 법을 따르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것이 교회를 다니는 우리 신앙의 갈등입니다. 오늘 17장 14절 하반절에서 바울이 고백하는 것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 팔렸도다. 신령한 율법 앞에선 자신이 완전히 죄에 팔려서 죄의 종이 된 존재라는 것을 깨달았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더 심각한 것은 자기가 무언가를 하고 있는데 그것이 왜 그렇게 변한 것인지, 나는 왜 이렇게 이 죄악 속에 빠져 있는 것인지 그 이유를 도무지 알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살피면서 우리 신앙의 갈등이 뭔지, 그리고 그 갈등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는지를 함께 살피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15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아멘. 바울은 원하는 선을 행하지 않고 도리어 내가 미워하는 그 행동, 그 악의 행동을 하는 모습, 그 자신의 모습을 발견합니다. 이게 바로 신앙인의 갈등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알기 때문에 마음으로는 말씀대로 사는 것이 정말 간절한 소원입니다. 그런데 실제 삶 속에서는 늘 그 말씀을 붙들고는 사는데 보여주는 삶으로는 살아내기가 좀 어렵습니다. 말씀대로 살고 싶은 나와 현실 속에 나 사이의 괴리에서 오는 것이 바로 갈등이라는 거예요. 어떤 아내가 있었습니다. 남편이 예수님을 믿지 않아서 속이 상했지만 말씀을 듣고 나서 결심한 거예요. 믿는 사람이 먼저 주님의 사랑을 흘려보내야지. 야, 남편이 변화될 때까지 내가 계속 섬겨야지. 그래서 마음을 다잡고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막상 남편이 밤에 또 술에 취해 들어오는 순간 그동안의 결심이 확 무너져 내립니다. 좋은 마음도 선한 생각도 열심히 뜨겁게 기도했던 그 결심도 다 사라져버렸습니다. 16절 말씀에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행하면 내가 이로써 율법이 선한 것을 시인하노니. 새번역 성경에서는 이렇게 번역합니다. 내가 그런 일을 하면서도 그것을 해서는 안 되겠다고 생각하는 것은 곧 율법이 선하다는 사실에 동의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양심의 가책을 느끼면서 속으로 생각합니다. 아, 이건 말씀대로 사는 게 아닌데 어떻게 하지? 우리가 갈등을 겪는 이유는 하나님의 법이 선하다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갈등이 있다라는 것은 나쁜 게 아니라 오히려 말씀 앞에 깨어있다는 증거죠. 갈등은 구원받은 사람만이 겪는 내적 전쟁입니다. 말씀대로 살고자 하는 그렇게 몸부림치는 성도의 모습이 갈등이에요. 죄 가운데 깊이 빠져 사는 사람은 갈등 없습니다. 그냥 내 편한 대로 사니까요. 선을 추구하지 않기 때문에 갈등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성도는 다르죠. 우리는 말씀을 듣고 그것을 따르려고 하고 쫓으려고 하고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뿜으려고 하기 때문에 갈등하는 겁니다. 우리가 잘 아는 아담과 하와의 그 선악과 이야기. 두 사람이 뱀의 유혹에 빠져서 선악과를 먹었죠. 이 사람에게도 갈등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과 뱀이 말한 그 새로운 도전을 하는 것 사이의 갈등이에요. 하나님께서는 먹으면 죽는다. 뱀은 먹어도 안 죽는다. 오히려 네가 하나님처럼 된다. 였잖아요. 어떤 것을 선택해야 하는지 그 갈등이 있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악을 선택하는 것을 죄라고 하지만 선악과를 먹었기 때문에 죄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기 시작한 그 순간부터 죄의 길에 들어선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선악과를 보고서 먹음직스럽게 봤어요. 아, 뭐 그거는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이니까 당연하잖아요. 당연히 맛있게 만드셨겠죠. 그런데 그것을 먹으면 죽는다고 하셨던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고 어쩌면 까먹어버리고 뱀의 말에 홀라당 넘어간 그 선택의 기로에 선 순간부터 죄의 시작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거나 불순종하려는 그 고민의 순간, 우리는 불순종을 하면 죄라고 하지만 이미 불순종할까, 순종할까 여기서 저울질 하고 있는 거, 그 갈등의 상태, 그게 바로 죄의 시작이 아닐까요? 오늘 우리의 삶이 이런 기도의 내용이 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주신 말씀을 살아내는데 오늘도 바로 순종을 하지 못하고 고민을 했습니다. 저의 주저함을 용서해 주옵소서. 그리고 이렇게 말씀을 살아낼 수 있도록 힘 주심에 감사합니다. 더욱 주님 뜻대로 살게 하옵소서. 그렇게 주님 앞에 나아가면 우리는 아까 오직 예수뿐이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없네 라고 고백했는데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겁니다. 그 은혜 감사하며 더 이상 불순종하려고 계획하지 말고 즉각 순종하는 담대한 믿음의 삶을 사셔서 주님과 더욱 친밀한 교제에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갈등의 뿌리가 뭘까요? 20절에서 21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행하는 자는 내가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아멘. 우리 안에 여전히 죄의 성품이 남아있기 때문에 죄성이라고 하죠. 갈등이 일어납니다. 육신의 욕망, 죄의 본성이 우리를 붙잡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예배하지만, 기도하지만, 찬양하지만, 좋은 말들 많이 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안에 있는 죄성 때문에 죄를 짓습니다. 한 집회에서 목사님이 죄의 짐에 대해서 설교를 하셨어요. 여러분, 죄의 짐이 우리를 불행하게 만듭니다. 죄의 짐이 없는 사람이야말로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라고 했는데 교회를 비방하는 한 청년이 나타나서 목사님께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목사님, 죄의 짐이 느껴지지 않기에 저야말로 행복한 사람이 아닐까요? 목사님이 대답하는 거예요. 여기 죽은 사람이 누워 있는데 그 사람 위에 100kg의 짐을 올려놓는다면 그가 무게를 느낄 수 있을까요? 그러자 청년이 대답하기를 죽은 사람이 무슨 무게를 느끼겠습니까? 목사님이 얘기하는 거죠. 바로 그겁니다. 죄 가운데 죽어있는 사람은 죄의 짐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죄 가운데 양심이 죽어있는 사람이 어떻게 갈등을 느끼겠습니까? 라는 대화의 내용이에요. 여러분, 신앙생활 하는데 갈등이 있으십니까? 그것 때문에 힘이 드십니까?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믿음이 있다는 증거예요. 내적인 신앙의 갈등이 있다면 우리가 아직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대로 살기 위해서 애쓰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러니까 살아있는 성도는 누구나 갈등을 겪습니다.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치면 더 많은 갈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신앙의 갈등으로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는 내가 분명히 있는데 살다 보니 결국은 죄에 넘어지고 만다. 그리고 그 죄의 법이 자신을 포로로 만든다는 거예요. 죄가 끊임없이 정죄하고 올가맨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24절로 외칩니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그러니까 곤고한이라는 뜻은요, 비참하다입니다. 원하는 바 말씀을 지키는 것은 아무리 노력해도 할 수가 없고, 원치 않는 이 죄는 벗어날 길이 없으니까 내 삶은 얼마나 비참한가. 그러니까 어느 누가 이 신앙의 갈등에서 자유로울 수가 있는가 라는 한탄이죠. 근데 바울이 이 부분을 기록할 때 어떤 상태였을까를 생각해보는, 어떤 신앙의 상태였을까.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처음 만나서 뛰었던 그 상태가 아닙니다. 바울이 하나님을 아무것도 모르는 무지한 상태도 아니죠. 늘 전도하는 삶을 살며 여러 교회를 세우고 살피면서 이렇게 로마의 성도들에게 편지를 쓰면서 고백을 하는데 여전히 나에게는 갈등이 있다. 자신의 연약함을 고백하고 있다는 거예요. 사실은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쓸 때는 이들의 신앙을 더욱더 굳게 하기 위해서 편지를 쓰는 거잖아요. 그러면 처음 믿은 초신자들한테도 믿음이 더 자랄 수 있게 조금 이렇게 과장된 표현도 좀 써가면서 야, 교회가 좋다, 이렇게 좋다, 예수님 자랑도 하고 복음에 대해서 좀 편하게도 설명도 하고 여기는 오면 무조건 행복해진다 이런 얘기도 해야 되는데 사도 바울이 이 로마서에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건 여전히 나도 죄를 짓는다 거든요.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단 한 번도 자신을 죄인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을 겁니다. 율법을 철저히 따르는 바리새인이었고 당대 최고의 랍비였던 가말리엘의 수제자였습니다. 그러니까 누구도 지식으로 이길 수 없었습니다. 그 당시에 자기를 의인 중에 의인이라고 확신했고 그 명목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했잖아요. 그런데 그가 예수님을 만나고 복음을 알고 복음으로 사는 삶의 순간 속에서 하는 말이, 믿음으로 구원받았지만 거룩해지는 것은 한순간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랜 시간에 걸쳐 완성되는 것이고 나도 예외가 아니다. 이것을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천로 역정을 쓴 존 번연의 이야기예요. 극심한 죄책감과 정죄감에 시달렸대요. 예수를 믿고 난 다음에. 예수를 믿고 난 다음에 행복이 시작돼야 되는데 극심한 죄책감과 정죄감에 시달립니다. 그러면서 생각하는 것이 나는 선택받지 못한 자일 것이다. 그러니까 여기 자리에 앉아서 말씀을 듣고 막 은혜롭게 찬양을 한 다음에 설교를 들으면서 생각하는 거예요.
나는 믿음이 없는 것 같아. 내가 성령을 거스른 죄를 지은 것은 아닐까. 아무리 노력해도 내 안에 죄가 떠나지 않는다. 이런 고민 끝에 마을의 젊은 목사에게 찾아가서 상담을 요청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물었대요. 제가 아무리 노력해도 제 마음속에 죄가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저는 하나님께 버림받은 자입니까? 그랬더니 그 목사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당신은 구원받지 못했을지도 모릅니다. 네. 이 존 번연은 큰 절망에 빠졌습니다. 내가 진짜 저주받은 자인가? 라는 생각이 그를 더욱 괴롭혔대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갈등 속에 있으면 구원받지 못한 건가요? 믿음이 없는 건가요? 그렇지 않죠. 나중에 존 번연이 회고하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목사는 신학적 이론에는 밝았을지 모르지만 죄와 인간의 실상을 알지 못하는 사람이었다. 진정한 복음의 위로는 그 목사에게서가 아니라 성경 말씀을 통해서 성령께서 주신 깨달음 속에서 찾아왔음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안에 선한 마음, 아름다운 생각만 있지는 않습니다. 때때로 나쁜 것을 생각하고 온갖 죄악을 버리지 못합니다. 죄의 성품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안에 거하는 죄가 갈등의 근본 원인입니다. 우리가 구원은 받았지만 육신을 입고 있기 때문에 이 욕망이 없을 수는 없습니다. 죄의 성품이 내 속에 거하기 때문에 죄가 나를 지배할 수밖에 없습니다. 죄의 성품이 있기 때문에 우리를 죄를 지을 가능성이 늘 있습니다. 그래서 갈등을 겪는 겁니다. 23절에서 우리를 가장 갈등하게 하는 것은 내 마음의 법이라고 합니다. 내 지체 속에 육신을 따르는 욕망이 나를 사로잡는다라는 거죠. 결국 죄의 성품이, 죄의 욕망이, 죄의 욕심이 내적인 갈등을 일으키게 한다는 겁니다. 의인이 세상 속에서 살아야 하기 때문에 이 세상의 욕망이 갈등하게 만듭니다. 어느 누구도 예외가 없습니다. 모든 사람은 죄인이기 때문에 죄의 욕망이 있습니다. 죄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육체를 가진 모든 인간은 육신의 욕망으로 인해서 이 내적인 갈등을 피해갈 수가 없습니다. 이 갈등의 원인은 타인에게 있지 않고 내 속에 있는 거예요. 내 안에 거하는 죄의 성품. 이 갈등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육신에 속하는 죄의 요소를 다스리는 능력을 달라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갈등의 원인이 죄다. 우리가 이 내적 갈등을 일으키는 원인이 죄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대부분 남 탓을 합니다. 저도 막 남 탓을 합니다. 갈등이 있으면 그것은 그 사람 탓이라고 합니다. 쌍방일 수도 있고 정말로 그 사람 탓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전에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먼저 돌아봐야죠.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합니다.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죄성을 봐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보는 거죠. 죄의 성품을 어떻게 다스려야 할까? 우리가 이 내면의 갈등은 대하는 자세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주님 앞에 우리 자신을 내어드리는 겁니다. 그것밖에는 없죠. 그래서 24절에 바울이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하고 그렇게 절규하던 바울이 25절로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절규하다가 갑자기 감사합니다. 내가 비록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지만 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섬긴다는 의미예요. 비록 내가 죄 가운데 빠져 있지만 내 마음이 하나님의 법의 종이 되어 있는 한 나는 문제가 없습니다. 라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어떻게 이런 고백할 수 있습니까? 로마서 8장 1절에서 2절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아멘. 예수님이 이미 십자가에서 구원을 완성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주님을 향해서 그 방향이 고정되어 있는 한 내 삶과 육신이 아직도 죄의 간섭과 지배를 받는 거 여전히 전혀 이제는 문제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수께서 이미 이기셨습니다. 그 승리한 싸움을 우리가 예수를 굳건히 믿음으로 믿고 나아가기만 하면 됩니다. 다른 길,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때로 우리가 운전을 하다가 차가 막히면 돌아가죠. 우회로도 가고 일반 도로로도 가고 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무언가 일을 할 때도 노력하다가 되지 않으면 다른 방법을 찾습니다. 그런데 신앙은 안 그렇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신앙의 갈등에서 다른 길은 없습니다. 오직 예수로만 사는 한 길 인생으로 우리 자신을 돌보는 것밖에는 없습니다. 우리 죄를 해결해 주신 예수님, 십자가 위에서 내 죄 때문에 죽으신 그 예수님, 그 흘린 피로 우리의 모든 죄가 사해졌음을 믿습니다. 죄로 인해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죄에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셨음을 믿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우리는 죄를 짓고 내적인 갈등을 겪습니다. 죄성이 있기 때문에.
죄의 가능성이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가 이 죄의 갈등에서 승리할 수 있는 새로운 길을 주신 겁니다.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을 부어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시간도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의 마음을 움직이시고 또 다시금 결단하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이 자리를 벗어나서 문을 나가는 그 순간부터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거죠. 성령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반드시 도우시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을 더욱더 의지하시고 이미 이기신 그 싸움에 우리도 함께 이기는 승리의 삶으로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갈등은 구원받은 성도들이 모두가 겪는 일입니다. 오히려 구원받았다고 하면서 구원의 기쁨과 감격은 있는데 한 번도 갈등을 겪어본 적이 없다. 그거는 좀 생각해 봐야 됩니다. 바울은 자신이 구원받은 것을 확신하고도 자기가 원하는 선은 행치 않고 악을 행한다고 했습니다. 악이 뭘까요? 바울이 예수님 만난 후에 도둑질을 했나요? 간음을 했습니까? 살인을 했습니까? 이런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더 살지 못하고 있는 모습에 고통스러워한 거예요. 그런데 바울은 바로 이 갈등을 겪음으로 거룩한 삶으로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삶에서 겪는 이 말씀을 살아내면서 겪는 그 어려움과 고통과 그 수많은 갈등은 우리가 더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갈등이 있다는 것은 신앙생활 잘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내 신앙의 갈등을 느낄 때마다 하나님이 나의 삶을 돌아보게 하시고 다시 주님을 열렬히 사랑하게 하시는구나. 그걸 생각하면서 감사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갈등은 성장의 기회입니다. 갈등이 없으면 성장을 못합니다. 주일 성수만 해도 신앙생활에 큰 거리낌이 없는 사람이 있다고 해볼게요. 그런데 1년이 지나고 보니까 주일 성수만 해서는 안 됨을 느끼게 됩니다. 아, 내가 예수 믿는데 이 정도로는 안 되겠다. 주일에 교회 주차 봉사할 것을 결단합니다. 그런데 또 1년이 지나고 보니까 그것만으로는 안 되겠어요. 아, 이제는 수모임에 참석을 해야겠다. 그리고 점점 이렇게 갈등하면서 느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갈등 때문에 우리가 끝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는 겁니다. 물론 우리가 결단했는데 지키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지키지 못한다고 결단하지 않는다면 초등학생이 계속 초등학교에 다니는 것과 똑같은 것 같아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갈등하시기 바랍니다. 갈등을 즐기시길 바랍니다. 결단해서 못 지켜도 괜찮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 하나님께 붙들린 바 되면 결단하는 우리의 마음을 늘 기뻐 받아주시고 때로는 지키지 못하고 실수한다고 해도 기다려주시고 능력도 주시고 믿음도 더 주시고 그래서 더 성숙한 성도가 되도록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8장 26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아멘. 내 속에 거하시는 영, 거룩한 성령님을 의지해서 기도하며 갈등에서 승리하시고 또 바울이 누렸던 기쁨과 확신이 우리에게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날마다 승리케 하시는 주님을 경배하고 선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